청년, 청년, 청년. 오늘은 청년 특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셨죠? 다음은 LH 기숙사형 청년주택. 이 기숙사형 청년주택도 청년 내 임대주택과 동일하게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고예요. 그렇지만 타 지역 우대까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복불복이거든요. 배점 없이 순위에서 바로 추첨합니다. 이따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서울, 부산, 광주, 대전, 경기 전국적으로 243호 755명을 모집하고 이 중에서 서울은 뒤에 더 있는데 135호 424명을 모집합니다. 종로구는 대학로랑 가깝죠. 요 광진구 보면은 옆에 이름에 건대라고 있어요. 여기는 2호선 구의역 도보 1분, 건대 입구역에서 한정거장만 가면 구의역인데 아무튼 엄청 가깝죠. 또 여기는 연대 이대가 도보 5분, 여기 5호선 화곡역이 도보 1분입니다. 엄청 가깝죠. 여기는 선릉역 도보 4분, 강남 송파야 여긴 뭐 너무 좋습니다. 어쨌거나 지하철로 도보 1분, 4분, 초역세권이에요. 위치들이 다 괜찮죠? 서울 이외에도 다양하게 진짜 준비되어 있어요. 경기도 구리시도 있고 군포, 부산, 대전, 구미, 광주 다양하게 있으니까 공고문과 같이 계시는 주택목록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 하나 짧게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외에도 장점이 많은데 두 번째, 옵션. 냉장고, 에어컨, 책상, 세탁기, 쿡탑 등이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과 중복으로 신청해도 됩니다. 최대 6년 동안 거주할 수 있고 임대조건은 시세의 40%, 내가 준비해야 할 보증금은 60만원. 상호전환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지역 제한 없이 전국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지역에 신청할 수 있어요. 시세의 40%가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엑셀 오른편에 쭉 가면 임대 조건이 나옵니다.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보증금이 60만원이에요. 오, 엄청 싸죠? 다 60만원입니다. 전부 동일하고 임대료에만 마찬가지로 차이가 있어요. 가장 저렴한 곳 볼게요. 여기입니다. 74,000원. 경남 창원시 항우더 헤라하우스 오피스텔. 가장 비싼 곳 56만 9천원. 비싸죠? 서울 송파구 소리아리라는 곳입니다. 여기 송파구 소리아리는 꼭 상호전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임대료를 22만원까지 줄일 수가 있어요. 이 파일 다운받아서 한번 보세요. 그래도 임대 조건이 무섭죠? 6,800에 22만원. 왜 이렇게 비싼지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송파구 송파동 소리아리입니다. 또 나왔죠? 석촌역이. 여기서 석촌역까지 9분입니다. 아까 요 위에는 보여드렸잖아요. 그 롯데타워랑 롯데월드 석촌호수 가까웠던 곳. 옵션으로 여기 에어컨, 냉장고, 전자레인지. 일단 가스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인덕션 같아요. 인덕션이겠죠? 세탁실이 따로 있네요. 세탁기가 있고 책상도 하나 있습니다. 3D로 볼 수 있더라고요. 여기는 3D로 보면 여기 똑같은 구조죠. 아담한 사이즈. 아까 세탁기가 여기 있었는데 여기다 넣어놨네? 안 맞네요. 좀 여기 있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좀 느낌이 옵니다. 아담하다. 다른 구조도 있죠. 여기 옆은 이런 구조, 이런 구조도 있습니다. 구조는 이게 훨씬 낫다. 임대 조건이 보증금 60에 임대료 56만 9천원. 상호전환을 하면 보증금 6,800에 임대료 22만원. 송파구라서 그런지 저렴하진 않습니다. 가장 많이 뽑는 곳 볼게요. 가장 많이 뽑는 곳 여기입니다. 구의역 도보 1분. 엄청 가깝죠. 초역세권이에요.
여기 건대입니다. 걸어가도 되겠죠. 위에 보면은 세종대가 있어요. 세종대까지 걸어가기엔 좀 그런가? 아무튼 세종대 맞은편에 이제 대공원이 있잖아요. 어린이 대공원. 이것도 너무 좋고, 또 여기 한강도 있고, 여기 동서울 터미널이 있어요. 그래서 좀 괜찮다, 위치가. 그리고 이건 단점이 될지 장점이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되게 번화가예요. 사실 여기도 그런 골목이 있어요. 여기 구청도 있고 하기 때문에 번화가입니다. 번화가. 신기하게 이런 곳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는 복층입니다. 저희가 복층을 안 살아봐가지고 복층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계단이 이렇게 보입니다. 빌트인 세탁기, 요거는 빌트인 냉장고일 것 같아요. 또 요거는 인덕션이겠죠? 싱크대 수전도 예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수전이 아니네요. 욕실도 세련되어 있어요. 호텔 같은 데 가면 있는 세면대잖아요. 확실하진 않은데 비데 같지 않아요? 이거? 써있잖아요. 뭐가 안내문이. 좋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정화기 같죠? 복층의 장점이죠. 창문이 엄청 큽니다. 탁 트여 있어요. view도 괜찮겠다. 엄청 많이 뽑죠? 다 건대예요. 평균을 내면은 보증금 60에 40이다. 상호전환을 하면 4,900에 16만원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5천이라고 치고 5천에 16만원. 이런 집 괜찮을 것 같아요. 36호 108명을 모집하고 36번까지는 바로 입주해요. 그리고 36번 중에 뭐 퇴거가 있거나 계약을 하지 않았거나 그러면 뒷순번이 입주하는 거죠. 인원도 넉넉하게 뽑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인원이면. 요거 이외에도 화곡역 도보 1분, 여기도 초역세권이죠. 아직 공사 다 안 됐지만 이걸 봐도 괜찮잖아요. 이거 빌트인 냉장고잖아요. 세탁기도 있고 인덕션도 있고 괜찮다. 여기도. 여기는 아직 다 꾸며져 있지 않았지만 풀 옵션이라고 봐야겠죠. 월 13만원으로 가능합니다. 상호전환을 하면. 화곡역 도보 1분 초역세권 풀 옵션이 월 13만원. 또 여기 연대, 이대, 중앙선 신촌역, 이대역, 여기 신촌거리 코앞이죠. 여기 엔트라리움이라는 이름이었어요. 이곳은 월 15만원입니다. 팜플렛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옵션까지는 확인을 못했어요. 위치를 보면 종로구는 대학로 코앞이에요. 월 13만원입니다. 결론적으로 초역세권의 풀옵션, 그리고 가격, 기숙사형 청년주택 좀 많이 괜찮아 보입니다. 또 정리된 영상이 있어요. 영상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누가, 언제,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인 미혼의 청년이 대학생이거나 대학원생이거나 나이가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이거나 이 중에서 한 가지 조건에 해당하면 됩니다. 대학원생은 늘 외면당했는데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가능합니다. 언제? 접수는 1월 7일부터 시작입니다. 어떻게? 공동인증서를 가지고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입주자는 순위에서 추첨으로 선발하고 순위는 1순위, 2순위, 3순위로 구분됩니다. 1순위는 생계, 주거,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하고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을 기준으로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금액으로 보면 1인 358만원, 2인 501만원, 3인 624만원입니다. 자산과 자동차는 관계없어요. 3순위는 본인을 기준으로 소득은 358만원, 마찬가지로 자산과 자동차는 관계없습니다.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이 기준, 3순위는 본인이 기준. 형제자매의 소득과 자산, 자동차는 관계없습니다. 또 주택은 본인만 없으면 돼요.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대학 기숙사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공급하는 주택이기 때문에 대학생과 대학원생은 1, 2, 3순위로 신청 가능하고 대학생과 대학원생이 아닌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청년은 3순위로만 신청 가능합니다. 또 현재 휴학 중이거나 입학 전이더라도 다음 학기 복학, 입학 예정인 경우에는 대학생으로 신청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공공임대주택의 장점, 상호전환은 꼭 해야 하는 거 아시죠? 기숙사형 청년주택의 임대료, 보증금 전환이율은 6%. 쉽게 대출금리가 이 전환이율보다 낮다면 대출을 받아서 상호전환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특이사항입니다. 거주지 제한이 없다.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지역을 불문하고 순위별 자격 요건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지역을 불문하고, 이게 키포인트예요. 공고문 어디에도 거주지를 제한하는 문구가 없습니다. 접수 한 달 만에 당첨자가 결정된다. 1월 7일부터 접수, 1월 11일 서류심사 대상자 발표, 1월 12일 서류 제출, 2월 18일 순번 발표. 엄청 빠르죠? 지역 제한 없고 자산 제한 없고 덕분에 이렇게나 빠르답니다. 집은 내가 선택한다. 보통의 임대주택은 전산 추첨을 통해 동호수를 정하지만 매입임대주택은 입주자의 순번에 따라 동호수가 정해집니다. 따라서 순번 발표 후 주택을 개방하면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순번에 따라 희망하는 주택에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이에요. 내가 선택한 집이 내 집이 됩니다. 외부인 출입 제한. 이름이 기숙사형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LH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운영 규정이 있고 이 규정에 따라 외부인의 출입을 제한하고 있어요. 애완동물의 사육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청년 매입임대주택과 기숙사형 청년주택, 청년 전세임대, LH, SH, GH, 행복주택에 모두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해요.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저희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도 이사 있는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 신청 시 불이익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청약통장의 유무와 관계없이 신청 가능하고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부모님과 세대 분리되어 있습니다. 1인 가구 2순위로 신청할 수 있나요? 2순위는 세대 분리 여부와 상관없이 부모님이 계신 경우 모두 검증 대상에 포함됩니다. 사망하신 경우, 이혼하신 경우에만 검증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어요. 자세하게는 공고문과 같이 게시된 Q&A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본인만 무주택이면 가능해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 아래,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릴게요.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대학생, 대학원생인 경우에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만 18세 이하, 만 40세 이상도 신청 가능해요. 또 대학을 졸업했더라도 무주택 요건에 해당하면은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졸업했다고 이사가야 할 필요가 없어요. 또 1순위에서 2순위로 바뀌었다, 또 2순위에서 3순위로 바뀌었다, 관계없습니다. 그냥 무주택 요건만 계속 충족하면 가능해요. 그리고 이게 좀 단점이죠. 대학생, 대학원생이 아니다, 그런 청년들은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인 사람 요걸로만 신청할 수 있고, 요거는 3순위밖에 없어요. 3순위로 신청은 가능합니다. 여기 사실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지금 썸네일로 해야 되겠다, 좀 꼬시기 위해서. 여기가 어디냐, 연신내역에서 가까운 niche space. 멋있죠? Black and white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있을 거 다 있어요. 빌트인 세탁기 있고, 여기 손잡이 딱 있네요. 빌트인 냉장고. 요거 빼면 식탁이겠죠? 인덕션 있고, 수납 공간이 대박이에요. 여기 다 수납 공간이죠. 여기까지도 수납 공간이네요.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것도 있다. 접수는 공짜. 합격하면 최대 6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기숙사형 청년주택, 우리 모두 신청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저희 아영이가 여자애잖아요. 자동차를 이렇게 좋아해요. 자동차, 버스, 현주 이모가 사준 중장비차 엄청 좋아합니다. 잘 갖고 놀고 있어요. 윙크 하라 그러니까 윙크 했죠. 요거는 V. 여기 뒤에도 <laughs> 중장비차가 보이네. 아영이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 노는 게 우리 놀 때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는 그래도 장난감 가지고 놀았죠. 근데 요즘에는 장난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유튜브 봐요. 유튜브. 요즘에는 다 그런가 봐요. 전자기기를 만 24개월까지는 보여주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보여줬어요. 만 24개월 넘고 나서부터 이제 잠깐 잠깐씩 보여줬는데 그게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정리되어 있죠. 아영이한테 이제 미션을 줘요. 여기 막 어질러져 있으면 정리하라고. 정리를 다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의자를 여기 갖다 놓습니다. 보는 것도 차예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맞아. 이제 22년도가 돼가지고 한국 나이로 4살이 됐어요. 미운 4살. 너무 나이를 빨리 먹는 것 같아요. 한국 나이로 치면. 아린이도 이제 2살이잖아요. 5개월도 안 된 애기가 벌써 2살이에요. 너무합니다. 바꿔야 돼. 나이 먹는 게 너무 싫어요.